안녕하세요. 흑석박사입니다. 아크로리버뷰 한강이 제일 멋진 이 호 라인 보겠습니다. 백이 동입니다. 고수부지도 아주 예쁩니다. 아크로리버파크 열두 시 방면에 저 멀리 지어지는 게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. 티비 아트월 아주 예쁘고요. 안방에도 남향세대로 해가 잘 들 거고요. 발코니 쪽 화장대와 붙박이장, 그리고 안방의 샤워부스, 발코니 쪽이고요. 주방은 냉장고 두 개 놓을 수 있고 아일랜드가 있는 상태에서 구성이 됩니다. 하이브리드 전기쿡탑, 싱크대 볼, 그리고 다목적실, 세탁기를 놓을 수가 있고요. 싱크대가 보조로 있고요. 선반들, 전기배선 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은 남향이고요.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, 두 번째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은 없고요. 넓게 뽑여 있는 거죠. 천정에 에어컨이 안 된 세대라서 벽걸이에 배관을 해놨습니다. 벽걸이에 에어컨을 달 수가 있습니다.
공용 화장실은 욕조가 되어 있고 샤워부스, 아, 계속 샤워부스라고 하네요. 세면대, 변기까지. 이 호 라인 한강 조망입니다. 맑은 하늘, 아주 좋은 날입니다. 미세먼지가 없는 날에는 굉장히 좋은 view를 자랑하죠. 감사합니다.